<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빌레몬서 1장 17절부터 25절입니다. 21절 한 절 읽겠습니다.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빌레몬서는 바울이 빌레몬에게 쓴 편지입니다. 편지 내용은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이 편지와 함께 그의 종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빌레몬의 종 오네시모를 그가 감옥에 있을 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네시모는 예수님을 믿고 너무나도 훌륭한 바울의 동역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던 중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종이라는 사실과 그가 주인 빌레몬에게 큰 손해를 끼치고 도망 나온 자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레몬에게 그를 용서해주고 이제는 노예가 아닌 종이 아닌 사랑받는 형제로 대해줄 것을 강하게 권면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억지가 아닌 빌레몬의 자원하는 마음으로 일이 이루어지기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은 결국 억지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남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옵션이 아니라 순종이 되어야 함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은 빌레몬의 몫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어디에서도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했다라는 결말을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두 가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남을 용서하고 사랑하기까지는 매일매일 복음의 연습이 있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의 사랑은 정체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성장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서는 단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짧은 바울의 편지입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바울의 다른 서신서와는 다르게 복음에 대해 직접적으로 가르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갈라디아에서는 율법은 초등 학문으로 표현하며 율법이 있기 전에 하나님의 약속이 먼저 있었다라는 이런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빌레몬에서는 이런 복음에 대한 직접적인 가르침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빌레몬서를 통하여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실질적인 거룩한 부담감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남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은 우리의 옵션이 아니라 순종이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사랑의 크기는 순종을 통해 성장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17절서부터 20절까지 오네시모를 용서와 사랑해 줄 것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21절서부터 25절까지 빌레몬이 그를 용서해 줄 것을 확신하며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7절서부터 20절까지 오네시모를 용서해 주고 형제로 사랑해 줄 것을 바울은 호소합니다. 빌레몬서 안에서 바울은 본인을 사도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빌레몬에게 1절에서 보시면 감옥에 갇힌 죄수라고 표현을 하고, 그리고 9절에서는 나이가 많은 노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빌레몬을 권위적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동등한 동역자로 그를 존중해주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에 보시면 빌레몬의 종인 오네시모를 바울의 영적 아들로 여깁니다. 그리고 12절에서는 그를 바울의 심복, 즉 심장과 같다라고 오네시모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남자가 남자를 나의 심장과 같다라고 표현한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소중한 자식으로 여기고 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에 그러므로라고 오늘 본문을 시작하며 바울은 빌레몬을 그의 동역자로 존중해주며 그의 아들과도 같은 오네시모를 바울에게 대하듯 해달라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이 빌레몬에게 본인을 동역자라고 표현은 하고 있지만 19절에 보시면 빌레몬은 바울에게 큰 은혜를 입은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19절 중반입니다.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하며 바울은 빌레몬이 바울에게 빚진 것은 말하지 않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18절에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불의하였거나 재정적으로 빚진 것이 있으면 그가 대신하여 다 갚아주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19절에 보시면 그냥 말로만 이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 바울이 친필로 이 글을 쓴다 말하며 법적인 효력으로서 바울이 대신하여 갚아주겠노라 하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20절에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향한 용서와 사랑을 기대한다 말하며 그 일이 이루어져서 바울이 기뻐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얻게 해달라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바울이 빌레몬에게 그의 종 오네시모를 용서해주고 바울과 같이, 즉 동역자로 대해달라 간청을 합니다.
참으로 쉽지 않은 요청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빌레몬을 존중함과 동시에 그를 받아줄 것을 강력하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21절서부터 25절까지 바울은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반드시 용서해 줄 것을 확신하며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21절에 바울은 순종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21절입니다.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은 표현을 나는 내가 그것을 받아줄 것을, 용서해 줄 것을, 사랑해 줄 것이라는 표현이 아닌 왜 순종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그것은 그로 하여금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것은 그가 예수님의 말씀에, 복음에 순종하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21절에 본인이 말한 것 이상으로 그가 순종할 것을 기대한다라고 다시 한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2절에 바울이 감옥에서 풀려나는 대로 그를 방문하고 싶은 간절함이 있음을 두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중에 방문하게 되면 바울이 머물 수 있도록 숙소를 준비해달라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가 감옥에 나가 골로새를 방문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23절서부터 25절까지 마지막 인사와 축복 기도로 편지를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특별히 마지막 인사 때 바울과 함께 동역하고 있는 리더들의 이름 5명의 이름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첫 번째 에바브라와, 그리고 두 번째 마가, 세 번째 아리스다고, 네 번째 데마, 그리고 다섯 번째 누가라 말하며 그들과 함께 빌레몬에게 문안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리더들의 이름 5명의 이름을 함께 거론하면서 편지의 마무리를 하고 있는 것은 이 편지가 단지 개인적인 편지가 아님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것은 복음에 순종하는 것임을 강조하며 그가 오네시모를 반드시 받아줄 것을 확신하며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서는 우리들에게 세 명의 다른 입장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빌레몬의 입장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용서가 강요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닌 복음에 순종할 때 가능해짐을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이 걸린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방향은 복수와 미움이 아닌 용서와 사랑으로 가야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네시모의 입장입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 큰 피해를 입힌 자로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의 이름 이외에는 그가 스스로 또는 그의 입장을 드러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가끔 믿음의 공동체 안에 오네시모의 입장인 사람들이 적반하장으로 예수를 믿으면서 왜 나를 용서하지 못하느냐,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은 나를 용서했다 말하며 목소리가 큰 자들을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남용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이 오네시모의 입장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용서의 고백과 함께 처벌을 받아들이는 자세로 반응해야 합니다. 오네시모는 그 당시 노예의 신분으로 빌레몬에게 피해를 입혔고 도망을 나온 자로서 그는 로마법으로 충분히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네시모 입장에서는 그런 처벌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처벌을 당연하게 받는 것이 오네시모의 자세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처벌을 피하기 위해 비는 용서는 용서가 아닌 째째한 수단일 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울의 입장입니다. 노인이 된 바울은 성숙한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오네시모의 법적 책임을 실질적으로 그가 대신 지면서까지 공동체의 관계 회복에 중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먼저 은혜를 끼친 자로서 빌레몬에게 복음에 순종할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진리는 어른이 되어가면 되어갈수록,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린아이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복음의 진리는 믿음의 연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사랑과 믿음이 더 충만하여져서 그런 영적 어른분들로 인해 교회 안에 용서와 사랑이 넘쳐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스데반 집사에게, 예수님에게 오네시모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빌레몬과 같이 누군가를 용서해주고 사랑해줘야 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지금 복음의 마음으로 그들을 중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는 오네시모와 같은 사람이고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빌레몬과 같이 용서하고 사랑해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바울처럼 공동체 안에 사람과 사람을 복음으로 이어주는 영적 어른이 되셔야 합니다. 오늘 하루 다 같이 복음의 빚진 자로서 그 복음에 순종으로 반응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빌레몬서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묵직한 말씀을 아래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